가카 여기가 한국 라이브러리? 오, 완전 좋아! 어. 야 정숙 정숙 야 여기서는 조용히 해야 돼 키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정숙 정숙 야 키키 지금 한시니까 3시에 매점 가자 오케이? Of course! 완전 좋아! 나 오늘 공부 열심히 할라고? 어, 책도 가져왔어 야 키키 키키 어왜야 oh, well. 세시다 매장 가자 매장 빨리빨리 허리야 어커고나 이제 라면도 먹었으니까 안 줄고 완전 공부 열심히 할 거야 그래서 준비했지 바로 조름껌 거? 어? 야나도줘 나도 나도 먹고 싶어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원래 이런 조름껌은 4네 개씩 먹어줘야 돼 오. Oh. Oh. 웬일이냐 4 개씩이나 주고? 나도 4개 먹는다. 음. 와우. 야 키키 여기 외부 음식 금지인데? 아 코코 괜찮아. 이거는 음식물이 아니라 잠깨려고 먹는 약이야. 코코 노프 No problem. No problem. 그래 뭐, 뭐 괜찮겠지. <laughs> 뭐야 도서관 사서? 오우! 오우! 꺼리면 안 돼? 저기 음식물을 섭취한다는 항의가 들어서 와 그런데 혹시 음식물 섭취하셨나요? 오우 노우 노우! 완전 나 젠틀맨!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나는 완전 잘 지켜 그런 거! 아하! 어 oh, 봐봐! 아무것도 없어? 네 알겠고요! 혹시! 뭐야? 어떻게? 삼켜야 되나? 그래 키키도 삼켰는데 에라 모르겠다 하셨군요? 아, 안 먹었는데? 아... 네, 안 먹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야, 진짜 걸립 권립... <laughs> 뭐야, 키키 너 삼킨 거 아니었어? 껌을 왜 삼켜? 껌 삼키면 은그 3년 동안 위에 붙어있는다는 말이 있어? 3년이나 붙어있다고? 나 그래서 절대 껌안 삼켜, 코코 나 삼켰는데 코코, 너껌 삼켰어? 아니 나는 너 삼킨 자리도 삼켰지. 어마 어떻게? 너 위에 막껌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에이, 그 설마. 정말 3년이나 위에 붙어 있다고? 에이 설마. 그럼 내 위에 붙은 껌이 몇 개야? 어, 그래서 난 모든 걸 알려준다는 지식인의 검색을 해았다껌 삼키면 죽어요? 천개 넘게 삼켰는데. 에이, 이제 껌 삼키는 거 끊어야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음, 확률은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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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u n g yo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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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여러분은 껌을 삼키면 위에서 영원히 떨어지지 않는다던가 7년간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껌을 삼키면 몸 안에 축적이 되어서 영원히 우리 몸 속에 껌이 남아 있을까요? 땡! 사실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껌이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껌은 처음에 중앙아메리카의 고대 마야인들이 씹은 것으로부터 유래했는데요. 고대 마야인들은 사포딜라의 수액을 끓인 후 껌으로 만들어 씹었다고 합니다. 이 껌의 원료가 되는 것을 치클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런데 한참 뒤인 1869년 미국의 토마스 애덤스는 이 치클에 향료와 설탕을 첨가하여 현재와 비슷한 껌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치클이 비싸기 때문에 껌에는 인공적으로 합성한 초산 비닐 수지라는 원료가 들어갑니다. 주로 접착제나 고무를 만드는데 사용되는데요. 껌이 이 원료로 사용될 수 있는 이유는 껌은 우리 몸에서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때 걱정되는 점한 가지는 이 껌을 삼키면 몸 안에 그대로 들어가 위에 달라붙어서 영원히 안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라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껌 말고 일반 음식을 섭취할 때 음식이 어떻게 우리 몸에 흡수되는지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는 이로 씹는 과정에서 잘게 부서져서 두 번째는 침이나 위액에 있는 소화효소에 의해 더욱더 잘게 분해되고 세 번째는 엄청나게 산성인 위액으로 인해 음식이 분해됩니다. 이 과정을 거친 음식 찌꺼기들은 똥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 방법을 껌에 적용시켜볼까요? 첫 번째, 이로 씹는 과정은 아무리 씹어도 쌀알처럼 잘게 쪼개지지 않고 크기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껌을 삼키게 돼도 분해되지 않고 덩어리째 소화 기관으로 넘어 가게 됩니다. 두 번째, 침이나 위액에 있는 소화 효소로 인해 분해되지도 않습니다. 세 번째, 위가 뿜는 강한 위액에도 절대 껌은 녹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분해되지 않는 껌이 정말 우리 위에 계속 쌓이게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몸의 소화기관들은 대부분 젖어 있기 때문에 달라붙지 않고 부드럽게 내려가서 다른 음식들과 함께 섞이게 되며 똥으로 잘 나오게 된답니다. 그런데 껌을 너무 많이 삼키게 되면 정말로 소화기관을 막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 많은 껌을 한 번에 삼키지 않는 것이 좋겠죠? 껌을 씹으면 위에서 7년 동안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루머였다는 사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꾸도꾸도꾸도.